요새 잘 나간다는
이모님.
엣 이모님. 에브리봇엣지.
소원아,
서원아, 이거 뭐야? 이 간식 나오는 건가? 서원아, 서원아 일로 와봐. 이거 뭐야 이거? <laughs> 이 간식 나오는 건가?
별로 관심이 없구나.
관심 생기게 해줄게. 서원아 일로 와봐. 서원아 이거 뭐야?
소원아, 움직이는 거에 관심을 좀 가져봐. 움직이고 있잖아. 이렇게 아빠만 쳐다봐.
서원아 이거 뭐야? 청소 친구야. 청소해주는 친구야. 화이트 청소 친구야. 서원아, 간식 줄까? 간식? 간식? 오늘 간식은 난이도가 좀 있어. 오, 오, 오.
오,
서원아 간식 먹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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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약간 어려워 이거.
그래도 도전을 한다, 너가. 도전을 안 할 줄 알았는데. 야, 도와줘도 못 먹으면 어떡해.
아이고 짜증나 서원아. 아이고 짜증나 그지. 먹으려고 그러지.
아이고.
아이고 잘했어.
오.
아이고 잘했어.
어.
아이고 잘했어. 나 하나 더 줄게. 서원아 우리 하나만 더 해볼까? 다음부터는 장난 안 하고 그냥 잘 줄게. 이제 겁내질 않네 이거.
어. 이제는 어떻게 빼먹을까 마음뿐.
어제는 겁내더니.
겁내진 않네.
소원아, 타이밍이 중요해.
나도 못 빼겠다.
아이고, 잘하네.
오!
소원이 잘했어.
소원이 잘했어.
잘했어, 소원아. 소원아, 일로 와봐.
잘했어.
소원이 잘했어. 잘했어.